Is strictly prohibited during the performance. We hope you enjoy the performance. Thank you.
어머나 어머나. 여기 왜 이렇게 동남아시아 냄새가 나?
동남아시아식으로 음식을 했어.
와, 웬일이야 웬일이야.
손 닦아, 손 닦아.
야, 언제부터? 이야, 씨, 너 이런 걸 잘하는구나.
아, 두릅에다가 치즈에다가 나는 이렇게 먹는 거 좋아해.
둘, 예.
그 카밀로 장군의 딸이잖아. 좋은 것만 누리고 살아서 그래. 해방감이 느껴져. 이 세상에서 자기 의지로 자유롭고 용감한 일을 할 수 있는 해방감.
저 네 사람 중에 내가 누굴까요? 요거 저예요. 오늘도 일터로 향합니다.
So thank you to all of you, and thank you for theatre to bringing us all together from different countries, and have a fantastic show. Here we go. 1, 2, 3, Carthage! <laughs>
Yeah.
Wait, 1, 2, 3.
네, 저희 유튜브에 나왔던 적 있는 분 같은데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뭐라고요?
샐러드 맛집이야.
아, 샐러드 맛집. 홍합이 아주 실하네요. 우와, 맛있겠다.
볶음밥에 나오는.
이제 들었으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싱싱해.
언제 한번 만난 적 있는데 한번.
와, 봉골레, 봉골레. 아니, 근데 봉골레 이 맛이 되게 진한데? 치즈 맛이? 이게 뭐예요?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이게 어마어마한 크기예요.
아, 내가 돌려볼게.
제 손바닥하고 비교를 해봐야 돼.
빵도 나오고 그래놀라도 있고 여기 블루베리 오레 저기 올리브
네. 와. 와. 미쳤다.
블루베리.
근데 이게 지금 이게 컵인데 이 사이즈가 엄청 큰 거거든요. 와. 볶음밥도 진짜 맛있어 보인다.
볶음밥 양도 엄청나지. 그러니까 둘이 와서 이거 이렇게 시키면 다 못 먹는다니까.
와, 진짜 너무 맛있어 보인다.
영화
아이고, 너무 힘들어. 아, 뺑이를 치는구만, 뺑이를.
이재명 대통령 당선인은 첫 대국민 연설에서 국민이 맡긴 사명을 한치의 어긋남 없이 이행하겠다며 가장 먼저 내란 극복을 약속했습니다.
호식아, 나오니까 좋아? 아이고, 이거. <laughs> 이제 가볼까? 가자. 가자. 아이, 착해. 이거 어시 봐. 아유, 그냥 애기라 어찌나 빨빨거리는지. 집 가자. 가자, 가자. 일어나. 아따, 주저앉아. 모시가, 가자. 가자, 집. 집 가자. 이리 오라고. 얼라? 와, 진짜 웃긴다, 너. 산책 많이 했어. 가자. 일어나서. 이놈 새끼. 어쭈, 힘쓰기. <laughs> 귀는 뒤집혀가지고.
How many roads must be paved down before the here in the main? Names, my friend, is blowing in the wind. They say it is blowing in the wind.
예,
에이, 에이. 눈을 떴을 때도 상쾌하지 않았던 아침들마저 잠에서 널 깨도 설레임에 눈 뜨는 아침들로 넌 어떻게 했어? 내 맘속에 들어와서 에이, 이렇게 흔들어 놓는 걸까?
역시 아들 입에 들어가는 거는
왜?
좋잖아. 아들 먹이는 거.
음,
근데 그거 알아? 너 집밥 집에서 해준 지 진짜 오래된 거?
응, 그러니까.
진짜 이 연어.
차량이 통제되고 있습니다. 시내인데도 차량이 통제되고 있어요, 지금. 우리는 지금 숙소를 찾아서 길을 뚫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이게 그거구나. 약간 배수가 안 되는 데구나. Oh my God. 여기서부터 장난 아니구만. 오! 조심해요. 밑에.